Hi, hello, 안녕. LINEPLAY 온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들. 오늘은 짜잔! 5월 VIP 장미여왕의 빨간 구두라는 VIP 가차가 나와서 영상을 녹화하려고 해요. 한 번 돌릴 때마다 스토리월드 이용할 수 있는 코인, 10번 돌리면 한정 배지, 30번 돌리면 가든 이벤트 풍선, 그리고 VIP 등급 up하고 파랑파랑한 아이템을 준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받아보세요.
일단 이번 달 패키지 두 개를 구입해서 royal blue와 royal purple 보상 받았는데요. 하늘하늘한 아이템들 너무 이쁘더라고요. royal black 달성하면 준 파란 눈 메이크업이 이쁘더라고요. 이번 빨간빨간 VIP 가차보다 이 파랑파랑한 아이템들이 마음에 들어서 바로바로 구입해줬어요. 이번 5월달 VIP 장미여왕의 빨간 구두 아이템을 살펴보자면은 일단 슈에인데 요즘 라인플레이가 발레 epic을 좋아하더라고요. 이런 epic 모션이고 메이크업은 와! 장미랑 빛이 반짝거리는 그런 후광이 있는 메이크업이에요. 그리고 힌트예요. 이것도 장미가 뿜뿜 하고 있고 헉, 이쁘다. 레이스 배경하고 장미 슈레. 오, 이거 귀여워. 코랄 색깔 메이크업. 그리고 다른 메이크업도 이렇게 있습니다. 나머지는 슈레랑 오, 옷이 진짜 퀄리티가 좋은데요, 이번 달? 다른 헤어랑. 우와, 헤어 뭐야, 너무 괜찮은데? <gasps> 보니 진짜 귀엽다. 나머지 패션 아이템들. 오, 귀여워. 가든 다 꾸미면 이런 모습. 인테리어는 이렇게 되네요.
저한테는 VIP 티켓이 있으니까 티켓을 이용해서 같이 한번 돌려볼게요. 우선 초에는 인테리어 나왔고요. 티켓 사용하면은 비밀어자 힌트예요. 그리고 오, 쇼레 배경, 그 다음 가든 아이템. 중복이다. 중복 쇼레. 그리고 의상. 오, 가든 모두 나왔어요. 그리고 가든 아이템. 우와, 너무 귀여운 본인 나왔어요. 그리고 10번 돌려서 배지 나왔고요. 중복, 인테리어, 그리고 가든, 중복 아이템, 울레 배경 나왔어요. 이번엔 입에 무는 장미. 슈레 옷이다. 남자 헤어, 가든, 헤어. 오, 배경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제복, 의상, 중복, 인테리어, 중복. 오, 꽃다발, 신발, 가든. 오, 면사포. 헉, 그리고 메이크업. 그리고 30번 돌려서 풍선 받았고요. 인테리어, 신발. 오, 다른 메이크업도 얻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모두 중복 3개.
티켓으로만 30번 조금 넘게 돌렸는데 비밀어장 히어랑 요 배경 두 종류, 슈레 의상, 보니 머리 장식이랑 다른 아이템들 골고루 잘 나온 것 같아요. 특히 메이크업도 이렇게 두 개 나왔는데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확률 좋아요. 짜잔! 이번 VIP 가차를 코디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보닛이 너무 귀엽고 메이크업도 이번에 동글동글 너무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돌리셔야겠습니다. 진짜 화려해요.
그리고 VIP 보상으로 받은 요 하늘하늘 세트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빨간 색깔 코디보다 요게 좀 더 취향입니다. 너무너무 귀여워요. 메이크업도. 너무 귀여워. 오늘은 장미여왕의 빨간 구두라는 5월 VIP 가차를 돌려보았습니다. 이번엔 티켓으로만 돌려봤는데 오, 이렇게 풀 세트을 얻을 줄이야. 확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안녕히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